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일부 외식업소는 영양성분과 알레르기 유발식품을 의무적으로 표시해야 합니다. 햄버거류, 피자류, 제과제빵류, 아이스크림류로 매장이 오십 개 이상인 프랜차이즈 매장이 이에 해당합니다. 외식업소에서 의무 표시사항은 첫 번째로 영양성분 다섯 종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레르기 유발식품으로 메밀, 밀, 대두, 복숭아, 우유, 호두, 땅콩, 잣, 토마토, 아황산 포함식품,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난류, 새우, 고등어, 홍합, 전복, 굴, 조개류, 게, 오징어로 총 스물두 종이 있습니다.
외식 영양 표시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영양성분 표시는 다음과 같이 매장 내에서 또는 온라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매장 내 메뉴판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보았던 영양표시와 같이 열량, 당, 단백질, 포화지방, 나트륨의 함량과 영양소 기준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불고기 버거의 영양성분을 한번 볼까요? 이 햄버거의 경우 열량은 사백구 킬로칼로리이며 단백질은 십사 그램, 나트륨은 육백육십구 밀리그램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장 내에서 메뉴판이 아닌 메뉴북을 통해서도 영양성분 확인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매장이 아닌 내가 주문하고자 하는 매장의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동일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즘 배달앱을 통해서도 메뉴를 시키시는 분 많으시죠? 배달앱 내에서도 동일하게 영양성분 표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가 주문하고자 하는 메뉴 아래에 영양성분 및 알레르기 성분 표시를 누르면 해당 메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로 주문하는 경우 영양성분 표시가 담긴 리플렛이나 스티커 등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나에게 맞는 영양성분을 확인하고 식품을 고르는 것이 더욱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길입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외식, 영양성분 확인을 통해 건강한 식생활 실천해보아요.